꼭두 새벽부터 뒷마당 산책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제법이. 뒷마당에 있으니 이렇게 아침에 잠옷 차림으로 가볍게 산책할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눈치 살살 보면서 잔디 부분만 골라 탐색을 하더니 이젠 제대로 산책하고 싶나 봅니다.
저긴 더 재밌겠지?
밖으로 나와 본격적으로 산책을 시작하는 제법이. 아침이라 그런지 차도 없고 사람도 없어서 제법이가 되게 좋아할 것 같네요. 여기 산책은 처음인데 한번 제대로 놀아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제법이가 산책을 거부합니다. 더 산책 안 하고 그냥 집에 가겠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산책 시작한 지 한 오 분 정도 됐을까요? 새로운 냄새도 맡고 한가롭게 산책을 즐기고 있던 제법이 갑자기 눈앞에 무언가 지나갑니다. 어, 뭐야, 뭐야. 청설모 같은데 우리나라랑은 차원이 다른 크기였습니다. 잔뜩 쫄은 제법이 절대 앞으로 가지 않겠다길래 그냥 그대로 돌아가기로 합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사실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진짜 너무 컸거든요. 집은 또 기가 막히게 알고 찾아가네요. 여기가 처음 온 곳인데도 불구하고 이 제법이는 집 찾아가는 솜씨는 대단한 것 같습니다.
들어갈 거야?
열어.
의사표현이 확실하네요. 많이 놀랐는지 들어오자마자 뻗어버린 제법이 생전 본 적도 없는 잠꼬대를 합니다.
미쳤어, 나 이런 거 처음 봐.
지금 소리가 나고 있는 거야?
이 정도면 흑마술에 당한 거 아닌가요? 처음 맡아보는 냄새에 정신없는 제법이. 오늘 갈 곳은 엘에이에서 가장 유명한 해변, 산타모니카 해변입니다.
유명세에 걸맞게 차가 굉장히 많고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안타깝게도 강아지는 해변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해변에는 안 들어가고 산타모니카 피어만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 제법이도 좀 정신없었는지 벌써 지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사진은 찍어야죠. 간다는 말에 다시 힘이 좀 난 제법이 발걸음이 가벼워 보이는데요. 오늘 중에 제일 신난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제법이한테는 말 못했는데 밥 먹으러 가는 거였는데 분노에 차 부들거리는 게 귀엽습니다. 왠지 모르겠는데 잠깐 사이에 더 꼬질해졌는데요. 들어가서 쉬고 있겠답니다. 여긴 산타모니카 피어 앞에 있는 백 년이나 된 더 랍스터라는 음식점인데 캘리포니아가 랍스터로 그렇게 유명하다고 해서 먹으러 왔습니다. 제법이도 맛있는 냄새를 감지했나 본데요.
재혁아, 냄새가 나? 무슨 냄새가 나? 냄새가 나?
한 입도 안 줬다고 좀 삐진 것 같습니다. 넌 집 가서 사료 먹어야지. 산타모니카 비치가 또 노을 맛집이라던데 여기서 노을이 잘 보여서 밥도 먹은 김에 노을 좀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제법이는 저 노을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집에 좀 가자고.
이제 산타모니카에서 볼 것도 다 봤고 제법이도 피곤할 것 같아서 진짜 돌아가기로 합니다. 제법이의 발걸음이 신나 보이네요. 오늘 밤엔 정말 신기하게도 미국에 살고 계신 제법이의 팬분을 만나 이렇게 맛있는 타코와 나초를 얻어먹었습니다.
아, 견생 피곤타.